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복지 진로와 취업 성공을 지원하는 복지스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회복지 현장 실습 프로파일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습을 신청하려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프로파일 작성법을 잘 확인해 보세요. 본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실제 프로파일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잘 참고하셔서 자신의 프로파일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의 포인트. 자, 포인트는 실습 프로파일은 실습생 선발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기관에서는 여러분이 작성한 프로파일을 평가해서 이 학생을 우리 기관 실습에 받아줄 건지 탈락시킬 건지 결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프로파일 작성할 때는 성실하게 성의껏 작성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본 영상을 참고로 하되 학교의 실습 지도 교수님의 지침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프로파일 작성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파일은 어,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서 제공하는 공통 양식을 씁니다. 그래서 모든 학교들이 이 프로파일 양식을 쓰고, 그래서 이 프로파일이 각 기관이나 시설에 어, 전달됩니다. 그래서 각각 다 똑같이, 각 학교마다 똑같이 와요. 그래서 기관 입장에서는 음, 비교가 됩니다. 각 학교의 학생들, 동일한 학교의 학생들끼리도 비교가 돼요. 그래서 각 문항 누락 없이 성실하게 작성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제가 실습 지도하다 보면 자기랑 별 관련이 없다, 나는 쓸 말이 없다 그러면서 그 내용을 본인이 막 빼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 표랑 그 내용을 빼버리고 자기가 맘대로 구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각각의 내용을 다 잘 누락 없이 성실하게 작성하는 게 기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팁은 어, 내가, 실습생인 내가 지원하는 그 기관이나 시설의 특성을 고려해서 작성하는 것입니다. 그 기관에 대해서 사전에 뭐 홈페이지를 통해서 뭐 좀 인터넷을 통해서 사전에 알아보고 그 기관의 특성에 맞는 내용들을 좀 작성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기관 입장에서는 아, 이 학생이 그래도 우리 기관에 대해서 알고 좀 공부를 했구나. 아, 이 학생이 좀 성실하게 실습에 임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지원 기관의 어떤 특성이나 어떤 이용자분들의 특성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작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복지 경험을 작성해 보세요. 여러분이 실습 이전에 했던 자원봉사라든가, 그 다음에 어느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실습을 두 개씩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두 번씩. 자, 그런 경우에는 관련된 실습에 대해서도 작성을 해보시고요. 뭐 사회복지 실습이 꼭 아니더라도 관련해서 뭐 보육 실습이라든가 평생교육 실습이라든가 뭐 청소년 지도자 관련된 실습이라든가 관련된 실습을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 내용에 대해서 적어보시고, 어, 만학도 같은 경우에 여러분 사이버대나 방송통신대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만학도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업이 있잖아요. 자기 일을 했던 경험이라든가 아니면 지금도 현재도 일을 할 수도 있고 자신의 취업 경험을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어, 가끔 학생들이 이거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꼭 복지와 관련된 내 취업 경험이 아닌데 적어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만학도 분들 같은 경우는 일반 자원봉사 실습이나 사회복지 관련된 실습이나 자원봉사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 저는 꼭 복지와 관련 없는 거라도 취업 경험을 좀 적어보시는 건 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험들, 내가 좀 조직 생활이라든가 기관 생활을 좀 해봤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좀 기록해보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프로파일 내용 중에 강점이나 약점에 대해서 쓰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여러분의 어떤 강점, 여러분의 어떤 성격적 강점, 그리고 사회복지 실천 기술과 뭐 사회복지 실천과 관련된 강점, 자, 이런 부분들은 어필하고, 자, 약점도 기록하게 되어 있는데, 약점을 너무 막 길게 <laughs> 어떤 학생들은 너무 솔직하게 솔직을 넘어서 너무 장황하게 약점을 많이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거보다는 약점은 좀 간단하게 제시하되 보완 노력을 함께 작성하면 좋습니다. 내가 약점이 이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 라는 부분을 작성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어, 그 작성 방-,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복지와 관련된 강점이나 특기, 취미 이런 거 작성해 주시면 좋아요. 거기 취미, 특기 뭐 이런 거 작성하는 난도 있거든요. 근데 아, 조금 더 우리가 사회복지 기관 실습을 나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더 복지와 관련해서 써먹을 수 있는 특기, 뭐 취미, 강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어필하면, 어, 좋겠습니다. 기관 입장에서는 아, 이 학생이 이런 특기가 있으니까 아, 우리 기관에 와서 실습할 때도 클라이언트한테 이런 부분이 도움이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맨 마지막 십 번이 기관 및 실습 지도자에게 바라는 점 작성하는 난이 있어요. 자, 이 십 번을 여러분 잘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뭐 실습 기관, 기관이나 실습 지도자에게 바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 다음에 뭐 자기의 각오라든가 앞으로 자기가 이렇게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을 잘 작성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laughs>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기관 입장에서는 막 시, 어, 실습생 후보자들이 뭐 이십 명, 삼십 명 막 뭐 거의 뭐 삼, 사십 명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하여튼 실습 기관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런 경우에는 실습 프로파일을 다 꼼꼼하게 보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흐름을 봐요. 전체적으로 이 사람이 꼼꼼하게 성실하게 작성했는지 쭉 흐름을 보고, 그런데 마지막을 좀 자세하게 들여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 십 번, 기관이나 실습 지도자에게 바라는 점, 이런 거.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나름대로의 각오나 자기가 열심히 하겠다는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보여주면 좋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여러분, 맨 마지막에 꼭 편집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글자 모양이라든가 글자 크기, 막 표 편집, 막 표에 막 표가 다 다르고 막 글자 크기 모양 다 다르고 이러면 정리가 안 된 거라고 딱 보여요. 그, 되게 급하게 써서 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정리가 안 된 거를 기관에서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편집을 잘 점검하셔서 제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현장 실습 프로파일 작성 사례를 공개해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비교할 수 있도록 우수 사례, 우수 사례와 조금 부족한 사례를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우수 사례 참고해서 여러분만의 프로파일을 잘 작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여러분이 어, 실습을 이렇게 신청하게 되면 기관의 실습 신청서와 프로파일을 같이 보내게 돼요. 자, 보면 실습 신청서, 기본적으로 맨 앞에 프로파일 전에 실습 신청서가 나옵니다. 자, 이 부분은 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습 기관에 대해서 쓰고 실습 인적사항, 실습 의뢰사항 이런 내용들 쓰고 그 다음에 실습생 프로파일이 나와요. 자, 일단 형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그래서 인적사항, 기본적으로 인적사항을 작성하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 사진을 붙이게 되어 있는데 이 사진을 뭐 우리가 보통 이메일상으로도 공문을 많이 보내기 때문에 이메일상으로 보낼 때 사진 그 그냥 파일로, 컬러 파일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사진 잘 넣어서 컬러 사진으로 잘 넣어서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수 전공 과목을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실습에 앞서서 각 학교나 교육원에서 기본적으로 이수해야 되는 과목들이 있죠. 그 과목들이 다 잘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만약에 노인복지관에 가서 실습하려고 해요. 아니면 재가복지센터라든가 노인과 관련된 기관에서 실습하려고 한다 그러면 노인복지론 같은 경우에는 좀 이수가 되어서 이수 완료가 됐거나 아니면 현재 이수가 되거, 이수하고 있거나 뭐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장애인복지론 기관에 간, 간다 그러면 장애기관, 장애인 뭐 시설 뭐 이런 데 간다 그러면 장애인복지론도 마찬가지죠. 청소년 기관도 마찬가지고 아동복지 기관도 마찬가지예요. 좀 관련된 내용을 이수하고 좀 그 기관에 실습 신청하면 도움이 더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도움이 많이 되는 거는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거의 대부분의 기관들이 다 실습할 때 프로그램 개발 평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미리 이수가 되면 참 좋겠고, 사례관리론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사례관리와 관련된 부분이 실습의 주요 영역이기 때문에 사례관리를 이수했거나 현재 이수하는 경우면 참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나가고, 자, 그 다음에 경력 작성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습이라든가 봉사라든가 혹시 취업 상황이 있으면 여기서 기록을 잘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를 전공하게 된 동기, 그 다음에 실습기관 선택 이유, 그래서 실습기관, 내가 신청한 실습기관에 대해서 좀 알고 그 내용을 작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습을 통해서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와 그 목표 달성 정도를 파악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작성합니다. 자, 그리고 팔 번 보면 사회복지 실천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강점과 약점 작성하게 되어 있고요. 근데 보면은 사회복지 지식 및 기술의 측면에서의 강점과 약점, 그 다음에 개인적 특성 측면에서의 강점과 약점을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취미와 특기 작성하고 맨 마지막에 아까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실습기관이나 실습지도자, 실습지도교수에게 바라는 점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그냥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이런 정도로 끝내지 마시고요. 조금 더 의지를 보여주면서 좀 결심한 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좀 해나가겠다라는 부분을 잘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 그 실습생 프로파일 사례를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첫 번째 사례는 좀 <laughs> 보완이 좀 필요한 사례.
자, 이거는 여러분한테 아, 이거보다는 좀 보완을 하셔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처음 이렇게 실습 프로파일을 작성을 해보면 여러분이 그냥 이제 감이 없으니까 간단하게 그냥 작성하실 수도 있는데, 아, 그럼 좀 성의 없게 보일 수 있어요. 기관 입장에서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학교의 여러 실습생들이 그 모집 공고를 보고 다 잘 그 실습생 프로파일을 보내요. 그러다 보면 굉장히 비교가 많이 되거든요. 실습생끼리도. 그러니까 이왕이면 프로파일 잘 작성하셔야 실습 기관에서 선택할 확률이 큽니다. 자, 그래서 보면, 자, 인적사항 이런 거는 좀 뛰어넘을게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학생이 전공, 그 이수한 전공 과목도 굉장히 좀 뭐 이렇게 제가 좀 없애기도 했지만, 아, 여기 좀 부족한 부분들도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여러분 아까 신경 쓰셔서 내가 가는 관련된 기관, 관련된 기관과 관련해 가지고 내용들이 이수가 되었는지 이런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경력. 자, 이 학생은 노인 관련된 기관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경력을 썼는데, 자, 이 학생은 이제 만학도 학생인데, 취업, 현재 그 뭐 이렇게 취업한 기관을 썼어요. 노인 요양시설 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거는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에요. 긍정적인. 자, 이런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다. 관련된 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플러스 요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잘 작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회복지를 전공하게 된 동기를 보시면, 자, 과거에 치매로 여생을 마감한 할머니를 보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사회복지, 노인복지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라고 했어요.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준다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실습기관 선택 이유가 평소 어르신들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어르신 전반적인 복지를 배우고 싶었다, 업무 배우고 싶었다, 이런 거 좋은데 왜 특별히 그 기관을 선택했는지 좀 더 그 기관에 대해서, 자, 노인 재가복지센터에 대해서 그 기관을 선택했는데 그 기관의 조금 장점도 좀 부각하면서 그 기관의 특성을 좀 제시하면서 더, 어, 좀 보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도 지극히 그냥 개인적인 뭐 요인이고 너무 광범위한, 예, 기관 입장에서 좀 아쉽죠. 우리 기관에 대해서 너무 아무 얘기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신경 쓰고 작성하시면 좋겠고요. 자, 성취하고자 하는, 아, 앞에 잠깐 내용 보면, 실습을 통해서 성취하고 싶은 목표, 그 다음에 기준. 이것도 지금 너무 구체적이지 않고 그냥 어르신들 만나보고 싶었다, 복지 실무 능력을 익히고 싶다. 너무나도 그냥 좀 <laughs> 성의가 없는 그런, 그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복지를 전공하고 복지 실습을 하겠다는 사람으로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 내용을 작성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목표가 지금 이렇게 나오니까 기준도 뭐 더 나올 게 없죠. 그냥 노, 노인복지센터에서 어떤 일을 하고 뭐 업무 알 수 있다, 뭐 이런 정도만 적었어요. 자, 그리고 그 밑에, 밑에 부분을 내려가면 사회복지 실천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적었는데, 어, 이거는 굉장히 강점이 되죠. 이거 잘 적었어요. 현재 노인 요양시설에 근무하고 있어서 자, 이런 부분에서 소통 경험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정말 잘 작성이 된 부분이에요. 플러스 요인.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잘 강점이라고 봅니다. 일반 학생보다 빨리 현장을 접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쉽게 빨리 수정하고 환경에 잘 적응하고 이런 것들 사회복지에 대해서 좀 알고 있다라는 부분. 자, 근데 개인적인 특성 부분에서도 어, 잘 비교적 좋은 강점 적은 것 같아요. 친화력 뭐 이런 거. 자, 뭐 스트레스 받고 실수라도 제가 금방 잊지 못하고. 자, 이런 내용들을 되게 학생들이 많이 적어요. 그러니까 다른 학생들도 내용이 좀 비슷비슷하고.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조금 더 솔직하게 자기 내용을 적어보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들도 좀 들고요. 자, 그리고 취미 음악 감상하면서 걷기. 뭐 이런 것도 좋은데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팁에서처럼 좀 더 기관에서 뭔가 활용할 수 있는 취미나 특기, 뭐 클라이언트한테 좀 도움될 수 있는 특기 이런 것들이 있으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 부분 볼게요. 자, 실습기관, 실습지도자, 실습지도교수 바라는 점. 자, 이런 내용을 적었어요. 뭐 좀 자세히 배우고 경험을 쌓고 싶다. 책임감을 갖고 실습기관 잘 말씀 최선을 다하겠다. 감사하다. 뭐 이렇게 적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금 더 성의껏 적어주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수 사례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실습생 우수 사례 내용을 좀 보면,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 학생은 지금 경력란에 어, 학생이기 때문에 어떤 취업 경력은 없어요. 근데 봉사와, 봉사한 내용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복지관에서도 봉사했고, 그 다음에 정신건강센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종합사회복지관 굉장히 다양한 업무들을 어, 진행을 해보고 지원을 해봤어요. 보조 진행도 해보고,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기관에서 선택하기 좋아요. 자, 이 학생은 종합사회복지관으로 실습 신청한 학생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좀 강점으로 보여지는 학생이에요. 자, 사회복지를 전공하게 된 동기에 대해서도 어릴 적 내용 잘 작성을 했고, 뭐 고등학교에서 이 봉사한 경험에 대해서 잘 작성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는, 자기는 뭐 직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다. 또한 또 잘 적은 게, 어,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거, 여럿이 함께 일하는 거, 이런 거 좋아한다 라는 부분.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에게 복지 분야가 맞았다. 그래서 전공하게 됐다. 이런 것들을 잘 기록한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참 잘한 거예요. 실습기관 선택 이유에서 보면, 자, 다양한 기관에서 이렇게 해봤고 자기가 조금 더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실습하게 되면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겠다 생각했고, 자, 이, 어떤 특정 지역, 이 종합사회복지관에 있는 지역에서 이 학생은 이십 년 정도 살았대요. 자, 그래서, 어, 이 지역에 대한 애정도 있고 다른 지역보다 우리 지역의 지역사회복지에 대해서도 알고 싶고 소통하고 싶고 그래서 이 종합사회복지관에 지원하게 되었다. 자, 이런 구체적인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성취하고 싶은 목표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기록했고 그 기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목표를, 어, 기록할 때 이 학생은 한 다섯 가지 정도 적었는데 여러분이 한 서너 가지 정도 좀 구체적으로만 기록해도 굉장히 잘 작성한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실무 능력 익히는 거, 상호작용하는 방법, 해결하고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방안들 파악하는 거, 실제 적용해 보는 거, 그리고 자기 적성이 얼마나 맞는지 확인해 보는 거, 이런 내용을 잘 작성을 했고요. 그래서 뭐, 어, 이 기준, 목표 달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기준, 그래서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알게 되는 거, 자기가 상호작용하고 상담일지 작성할 수 있는 거, 사업계획서 작성할 수 있는 것, 실천 모델에 적용하고 있고 설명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적성에 맞는지 평가한다. 아, 내용을 아주 이렇게 목표와 기준에 맞춰 잘 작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도 사회복지 지식 및 기술 측면에서, 개인적인 특성 측면에서도 내용을 잘 작성했고요. 지금 상당히 내용이 어떻게 보면 긴데 요거보다 그냥 한 삼분의 이 정도 수준, 이 학생의 삼분의 이 정도 수준 작성해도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강점을 중심으로 작성을 했고요. 강점을 중심으로 보통 작성을 했고, 보세요. 약점보다 강점이 내용이 되게 많죠. 자, 그리고 약점을 이렇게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약점은 이런 부분들이 있다. 지식 및 기술의 측면에서의 약점. 그리고 약점이 여기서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 대해서 부담 느끼고 실수하는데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사전에 계획하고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약점을 제시할 때 보완점까지 같이 제시해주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실수하는 게 강점은 별로 없고 나는 약점이 이렇게 많다 그러면서 쭉 적는 학생들이 있어요. 아, 그게 그러니까 되게 솔직하게 <laughs> 기록한다고 하고 적은 거일 수도 있지만 그런 내용들은 별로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약점이 이렇게 많은데 노력하는 어떤 보완하는 점도 없고 뭐 이러면은 좀 아무래도 부정적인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완하는 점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어, 이론적 측면에서도 자기가 이게 더 공부가 필요하다. 그래서 실천 현장에서 경험하면 자신의 부족한 부분들이 좀 채워질 것 같다. 뭐 이런 부분을 잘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이 학생은 강점 같은 경우에도 너무 잘 제시를 잘 했고요. 보면은 뭐 친화력, 뭐 적응력, 그리고 뭐 성적도 슬쩍 여기다가 좋은 성적을 제시했죠. <laughs> 그래서 이거, 이것들이 다 이렇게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고, 어, 그래서 뭐 하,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라는 것이 실습 기관에서 굉장히 또 중요한, 음, 실습, 어, 실습에서 다루게 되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미리 이렇게 제시를 하면, 이걸 강점으로 제시를 하면, 어, 실습기관 입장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취미와 특기 볼게요. 취미와 특기가, 특기가 정리정돈이래요. 자, 그래서, 어, 청소, 한글 문서 작성할 때 정리 잘하는 편. 그래서 조별과제에서 한글 작성 제가 맡아서 했다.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에요. 왜냐하면 기관에서도 이것들이 좋은 강점이 되거든요. 이 특기가. 그 다음에 취미가 등산하는 거, 뭐 이걸 통해서 자기가 스트레스 뭐 관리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도 잘 작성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특기 이런 거 작성할 때, 어, 좀 제가 기억에 나는 좋은 특기들이 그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뭐 아동이나 뭐 노인기관에서 할 수 있는 특기들 보면은 학생들이 작성한 내용들 보면 뭐 요리, 요리 만들기, 그리고 뭐 탁구가 특기다. 그래서 애들 관련해서 프로그램을 자기가 탁구 프로그램을 뭐 만들어 보고 싶다든지, 종이접기를 자기가 잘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아동 관련된 기관에서 뭐 연극, 뭐 자기가 이런 것들을 되게 잘한다든가, 뭐 기능적인 거, 뭐 컴퓨터를 잘 다룬다든지 관련해서 뭐 유튜브를 자기가 잘 하고 있는데 그걸 우리 회원들하고 같이 해보고 싶다든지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 굉장히 어 좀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지금 십 번 바라는 점 뭐 관련된 내용을 썼어요. 이 학생 보면은 어 너무 이렇게 잘, 이 잘 열심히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경험을 쌓고 싶고 내가 이런 것들이 나에게 맞는 분야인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참 좋은 내용이에요. 비록 저는 실습생이지만 이 종합사회복지관의 직원 중 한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책임감 갖고 지각 결석 없이 성실하게 주어진 실습 시간을 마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기관에서도 이러한 저의 성장을 위해 많은 조언과 격려를 부탁드린다. 감사합니다. 라고 마지막 마무리를 한 거예요. 어, 제가 이 십 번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게 아까 그 말씀이에요. 보면 학생, 그러니까 실습에 지원한 학생들이 너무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훑어보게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용을 훑어보고, 아, 이 학생이 각각의 문항에 대해서 꼼꼼하게 잘 기록을 했구나 라는 부분을 보는데, 아, 요 부분을 많이 봐요. 자, 경력 관련된 부분을 좀 잘 살펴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꼼꼼하게 보는 부분, 우리 기관, 실습기관 선택한 이유에 대한 부분, 자, 그리고 이렇게 좀, 아, 내용들을 꼼꼼하게 잘 작성했다 라고 하면서 넘어가면서 마지막 십 번을 그래도 더 들여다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내용들 잘 작성하시면서 앞뒤로 작성을 좀 더 신경 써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이 지금 보신 것처럼 각각 지금 편집을 열심히 잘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편집, 표랑 그 다음에 이렇게 내용 잘 붙어 있어야 되고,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제목은 여기 있고 막 표는 저 뒤에 가 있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보면 제목은 여기 있고 표는 다음 페이지에 가 있고 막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리고 맞춤법 틀리는 경우들도 있고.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내용을 잘 작성하셔서 아, 성의껏 작성했구나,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지금 이 학생하고는 정말 지금 느낌이 다르시죠? 여기 앞에 지금 이 학생 기록한 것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학생들이 왔을 때 여러분이 사회복지사라고 했을 때 누구를 뽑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좀 더 성실하게 성의껏 작성하고 우리 기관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보고 자신의 실습의 목표나 기준에 대해서도 조금 더 생각해본 사람을 뽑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이 프로파일을 갖고 보통 기관에 이제 신청을 해서 내보내면 기관에서 그걸 가지고 이제 뭐 탈락을 시키고 합격을 시켜요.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에는 바로 이 프로파일을 들고 자기 기관에 면접을 오라고 해요. 그래서 면접을 가서 이 프로파일 가지고 면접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더 꼼꼼하게 잘 작성하시고, 어떤 학생들은 자기가 프로파일 작성한 거를 면접 때 물어보면 또 잘 몰라요. 그러면 안 되고.
그러니까 성실하게 꼼꼼하게 마음을 다해서 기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우수 사례를 잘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는 사회복지 현장 실습 프로파일 작성 방법과 실제 사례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프로파일 작성에 대해서 감을 좀 잡으셨죠? <laughs> 잡으신 거죠? <laughs> 자, 오늘 영상이 프로파일 작성하는데 이렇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우수 사례, 우수 사례를 좀 참고로 하셔서 여러분의 그 프로파일을 작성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맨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프로파일 내용은 실습생에 대한 첫 인상이고 실습 가능 여부를 결정해요. 그러니까 탈락시킬 건지 아니면 우리 기관에서 받을 건지 그런 그 실습 가능 여부를 결정하는 만큼 여러분이 성실하고 꼼꼼하게 작성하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복지스쿨은 유익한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복지와 취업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